근데 최근에 찍은 엑스레이에서 부분적으로 미세석회 개수가 증가를 해서 확률은 낮지만 암의 위험도가 있어서 이제 검사를 해야 하는데, 이게 초음파에서는 보이지 않는 병변이기 때문에 입체정위 진공보조 유방생검을 계획하였습니다. 초음파에서 잘 보이는 소견이 다릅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검사를 모두 하고 종합적인 결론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런데 유방 엑스레이에서만 보이는 병변, 특히 석회화 병변을 검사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유방 엑스레이를 촬영을 하면서 기계가 입체 정위술의 원리로 그 정확한 위치를 잡아주면 맘모톰 기계를 연결을 해서 그 목표한 작은 부위의 조직을 떼어내어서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전에는 수술로만 가능했던 부분인데 지금은 이렇게 간단하게 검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환자분께서는 이 입체정위 진공보조 유방생검 검사를 시행하시고 그 결과 양성으로 확인이 되어서 안심하고 다음 정기 추적 검사 예정입니다.